오늘은 오이농장에서 오이 모종 3000주를 심을 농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하우스에다가 벼를 심고 있군요. 자, 이 병풍에도 꽃이 한번 폈습니다. 자, 오이 농장 가고 있습니다. 한 동에 200평씩, 세 동이니까 600평에 오이를 오늘 심을 오이 농장에 가는 모습을 자, 많이 애석하죠? 마음이 다 아파요. 자, 오이 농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. 오이 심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이 길이가 100m나 됩니다. 이거를 관리하려면 이게 오이 모종, 오이 모종이 가득 있습니다. 오이가 가득. 안녕하세요. 고생 많습니다. 올 농사 대품을 기대합니다. 야, 고생 많았겠네. 고생 많았겠네. 아주머니 세 분이서 열심히 오이를 심고 있군요. 올 농사가 대품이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
아까 그럼 왜 이렇게 시럽 곱단가? 오늘 포기하는 거.
수고하십니다.
예.
예.
농사 잘 되게 잘 심어주세요.
예?
올농사 잘 되게 잘 심어주시라고.
예.
잘 되게 생겼어요.
잘 되게 생겼어.
<laughs> 잘 되게 생겼다고요?
꼭 보고.
예.
<laughs>
아주 하우스만 깨끗하고.
관리를 잘 해놓고, 여기 땅, 물도 딱 맞은 것 같아요.
응.
아, 그래요?
예.
많이 심어봐서 잘 아시겠네.
예.
우리는 오이 하우스,
기가 막혀, 기가 막혀, 땅이랑. 뭐,
아, 땅하고는 기가 막힌다고요?
오이 농사 짓은 사람이에요, 우리가.
아,
엄청 잘 되겠어.
지금 봐서는 땅이 좋어.
이제 관리를 잘해야 되겠죠, 또.
응.
하우스는 병충해 같은 거 많이 오잖아요.
이렇게.
예. 금방, 아침부터 심었습니까?
예. 6시부터.
아, 벌써 한 동 다 심었네요. 금방 다 하시겠다. <laughs> 야, 몇 년 하셨어요?
응.
한 20, 30년 하셨겠네.
예.
오래 했어요, 우리.
우리는 한 30년 이상 지냈어요.
<laughs>
이제 퇴직했어요, 우리들은.
이 겨울에 여기에 상추 심었잖아요.
아, 여기요?
아.
예, 그때는 저도 했어요. <laughs>
이제 안 하세요?
저는 이제 직장 다닌다고.
아,
다른 직장 다니세요.
예.
잘했어.
잘 생각.
아, 저 아버지,
저본 아저씨네 집이나 저기 할아버지, 예, 할아버지.
저 밑에 거기 누구래?
김인권 씨, 예.
예.
예, 거기서 팬 것 같아요.
그것도 포기하고
갑장산데, 이제.
닭집 한다, 딸기만 한다, 돼.
예.
<laughs> 잘 돼야 될 건데. 참, 농사 힘들다.
아, 여기, 예, 요거 그냥 그쪽으로 골라가지고 큰일이에요, 큰일이야.
천이 많이 되네.
그래서 그렇게 다 큰일이에요.
같이 보려고?
이게 유인줄입니다, 유인줄. 오이가 쭉쭉 자라면은 처지니까 묶어주고, 유인줄이.
수고하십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물 주는 게 더 힘들겠다. <laughs> 아줌마들 속도를 못 따라가겠는데요. 야, 빨리 심는다, 빨리.
엄청 빠르 30분에 한 동을 심으시네.
야, 빨리 심네. 9시 전에 끝나겠네.
8시에 끝나겠는데요?
<laughs> 아줌마들이 땅이 좋아가지고 잘 자라겠다는데.
아, 그래요?
예. 자기들 많이 심어야 반하니까 잘 안 해. 이 풀 뽑고 하는 게 완전히 일이었겠네. 잘 자라야 될 건데. 한 달 반 정도?
한 달,
한 달.
한 달, 한 달, 그러겠네.
한 달 정도 지나면 이제 수확할 수 있네.
한 달. 아, 아니, 어떤 사람은 20일이면 수확한다 그러고, 어떤 사람은 한 달 20일 걸리고, 한 달 보름 걸린다 그러고.
<laughs> 20일? <laughs>
<clears throat> 박대원님은 한 달 전에 심었는데 아직 뭐 10일은 더 있어야 된다.
넉넉잡아 한 달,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봐야 되겠네.
예. 찾아봐야 되겠다.
<laughs> 자, 오이농장 구경하세요. 아, 오이가 아니지. 애호박. 애호박 농장입니다. 이곳은. 좋아요, 구독, 공짜 구독 꽉꽉 눌러주세요. 사랑합니다. 이렇게 고생 많은 농부들에게 힘을 실어주세요.
안 아프고
사랑합니다. 구독, 공짜 구독 꽉꽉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
10월달에 지낸다고 10월달에 머리 갖고 그러면 그냥 바로라도 시원해야 돼. 아, 봄에 그냥 했으면 좋겠어. 막 오더라고 10월달로 밀어.
저대로 가면 10월달은 더 올라가 몰라 지금.
그렇지. 더 올라가도 모르지.
사람 나면.
이게 추석 때도 많이 이동 안 할 걸로 보더만. 말하자면 막 새로 와갖고
지금 차 있는 사람들은 몰랐는데 열차 댕긴 그 사람들은 안 와. 이제.
그러지.
막 원상으로 안 와.
차 있어도 지금 못 가, 막 가 그러더만.
시계에서 만들고 그냥.
올 출석은 신방이 다 집에 있어요.
말도 안 되고.
내가 이렇게만 딱 치더라.
자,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꽉꽉 눌러주세요. 좋아요, 구독 꽉꽉 눌러주세요. 좋아요, 구독 꽉꽉 눌러주세요.
몇 명?
사랑합니다.
그거 다 버티지.